네, 반갑습니다. 나는 강사다 운영자 나연구소 경아입니다. 어, 오늘은 뭐야, 나는 강사다가 제 십일 회차였고, 오늘은 우리 블로그 강의해 주시는 노마드 시즈님이 우리 일 대일 맞춤 진단 강의를 했었고요. 어, 그동안 제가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강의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이렇게 뭐 코로나 때문에 좀 이동이 부자연스러우신 분들, 또 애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이제 그분들이 좀 온라인 강의에 대한 요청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온라인 강의를 개설할 생각이고요. 어, 마침 그 또 첫 번째 강사님으로 우리 또 블로그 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굉장히 블로그를 잘하고 계신 분과 함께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한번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어, 화면으로 뭐 성함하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제 이름은 도은채고요.
도은채님의
네, 지금 블로그 닉네임은 해피모닝입니다. <laughs> 네.
해피모닝, 행복한 아침인가요?
네, 제가 아침에 <laughs> 네, 행복한 아침을 만든 게 평생 소원이었어가지고 네, 해피모닝으로 이름을 네, 지었습니다.
어, <laughs> 네. 아침에 행복하지 않나요?
아, 늘 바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아침에 일어나면 일단 오늘 하루에 대한 부담감부터 이렇게 항상 왔었어요.
아, 음,
그래서 어, 아침을 조금 해피하게 네, 맞이하기 하고 싶은 마음에 닉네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어, 네. 어, 닉네임 좋네요. 그러면은 블로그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블로그 시작한 지는 지금 두 달 반이 살짝 넘어가는 것 같아요.
아, 두 달 반, 예.
네.
그럼 블로그를 왜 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셨나요? 그때? 네.
음,
어떤 계기로?
일단 제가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고요.
네.
어, 제가 교육계통의 일을 거의 한 이십오 년 정도 하다가 네, 교육센터에 직장 생활 한 삼 년 정도 했었거든요.
아, 네네. 네.
근데 제가 마음대로 어, 움직이지를 못하잖아요. 이제 매여 있는 몸이다 보니까.
네네. 네.
음, 그래서 항상 내가 조금 자유롭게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쓰면서 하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이제 몸도 힘들고 <laughs> 시간도 잘 안 나고, 네, 그래서 어, 이제 어, 일 인 기업에 대한 음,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일 인 기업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맨 처음에 이제 선택한 거가 어, 블로그 쓰기, 글쓰기, 네, 블로그에 글쓰기를 먼저 어, 시도를 해보자 해서 블로그 글쓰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러면 해피모닝께서 이제 모닝께서 주로 이제 블로그에 쓰시는 글들이 어떤 네, 글을 많이 쓰세요?
어, 제가 처음에 어, 글쓰기를 시작했을 때는 어, 일상글을 사실은 썼었어요.
음,
일상글이지만 약간 정보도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음, 글을 썼었는데 한 한 달 후부터 방향을 어, 블로그 쪽으로 조금 바꿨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블로그를 쓰는데 필요한 어, 그 정보들 또는 어, 글쓰기에 필요한 어떤 그 기능적인 분, 부분들이라든지 어, 왜 블로그 글쓰기를 해야 되는가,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예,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네. 음. 그럼 그런 글들을 이제 블로그에 써보니까는 이제 블로그 이웃들의 반응들은 어땠나요? 뭐 예를 들어 뭐 하트나 공감이나 뭐 댓글로 이렇게 어떤 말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어떠셨어요?
어, 제가 지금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요.
네.
어, 블로그 이웃님들 지금 되게 공감이나 댓글 되게 많이 달아주시거든요.
오, 네네네.
네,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또 저도 열심히 이웃님들한테 또 가서 공감과 댓글도 남겨드리고, 글도 읽, 읽, 어, 또 글도 제가 또 읽으면은 상당히 정보가 되게 많잖아요.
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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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제가 세상을 살면서 이렇게 많은 정보를 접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음, 되게 좀, 네, 소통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블로그에 두 달인데 그 정도로 이렇게 공감의 댓글이 많다는 건 되게 글들을 정말 사람들이 원하는 글 효과적으로 잘 쓰고 있다고 판단이 되는데 어떻게 그, 그런 글들을 이렇게 잘 쓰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질문들을 사실 제가 좀 많이 <laughs> 받았거든요.
어, 네네.
네, 그 댓글에도 어떻게 글을 이렇게 잘 쓰시냐.
그렇죠.
아, 네, 그런, 음, 좀 댓글이 사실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빠르게 성장을 했냐.
음, 네.
근데 저는 이제 블로그 전혀 모르고 초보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기능도 제가 나이가 지금 오십 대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기능도 너무 약하거든요.
음,
기능이 약해서 뭐 하나 하는데 시간도 상당히 많이 걸렸고, 뭐 한 가지 그냥 이제 죽어라고 했어요.
음,
<laughs> 열심히, 그냥 열심히, 어, 최선을 다해서 글을 썼고, 어, 이제 한 가지는 그 글을 쓸 때 정말 그 이 블로그 글 하나를, 어, 정말 진지하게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제가 뭐 대충 써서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뭐 하루 열 시간씩, 여덟 시간씩 이렇게 걸리면서까지 제 나름대로는, 제가 초보긴 하지만 제 나름대로는 제 마음에, 어, 어느 정도는 들 때까지 계속, 음, 이렇게 좀, 예, 수정하면서, 음, 최대한 좋은 글을 쓰려고 애를 썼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저희 그때 동안 느꼈듯이만 어쨌든 지금 뭐 사공육공 이런 분들께서 되게 블로그를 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하시는 분들이나 되게 많은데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정말 그런 분들에게 뭐 은채님께서 두 달이지만 두 달 동안 이렇게 하시면서 느꼈던 것들이나 예, 뭐 느꼈던 것들이나 뭐 이웃분들이 궁금하던 질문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거의 세 달 다 돼가요. <laughs> 네, 네.
정말 그런 것들을 좀 모아서 정말 초보분들 많잖아요. 블로그를 뭐 아직 없는 분들 막 시작했지만 어떤 글을 써야 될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 앞에 뭐 어쨌든 삼 개월 동안 느꼈던 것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편하게 그거를 우리가 주문해서 한번 좀 풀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분명히 누군가에는 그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되는 게 있으니까.
어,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제 글에도 뭐 보름 됐을 때, 일주일 됐을 때, 십 일 됐을 때 뭐 이렇게 제 기록을 올려놓은 게 사실 있거든요.
어, 네.
근데 에, 있긴 한데 어 이제 그거 보시고 이제 어 뭐 댓글에 이렇게 달아주세요.
네. 네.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성장을 했냐.
음, 음.
그리고 또 나이가 젊은 것, <laughs> 젊은 나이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성장을 했냐.
어, 그렇죠. 네네.
그리고 뭐 애드포스트는 또 빨리, 애드포스트도 제가 상당히 빨리 달았거든요.
음. 어, 그러세요?
예, 근데 시작한 지 이십 일 만에 애드포스트도 달았고 <laughs> 그냥 좀 빠르게 된 것 같아요.
오, 야, 대단하시네요.
그렇다고 하시더라고요.
야,
저도 잘 몰랐어요.
저보다 뛰어나신데요?
그래서 아, <laughs> 아니 나이고사님 워낙 이제 저하고는 비교가 안 되시는 분인데, 그래서 어, 그런 분명히 필요한 분들은 좀 있을 것 같고, 어, 제가 이제 경험한 거가 혹시나 도움이 되신다고 하면 어, 조금 저처럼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하시지 말고 조금 더 쉽고 재밌게 어, 좀 블로그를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예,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저는 뭐, <laughs> 네. 있죠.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먼저 앞서가신 분들이 자기의 조금 애, 고로, 뭐 애칭, 뭔가 그런 것들을 알려주시는 게 정말 이렇게 시작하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되거든요.
어, 그죠.
너무 이제 멀리 계신 분들은 말들이 어렵고 한데, 뭐 삼 개월 동안 느낀 게 얼마나 많겠어요.
네. 어, 그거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뭐 좋았던 점, 힘든 점 이런 것들을 풀어주시면은 분명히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아무튼 뭐 제 생각에는 이미 블로그에 그런 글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블로그의 글들을 강의 자료 삼아서 이제 그런 글들을 이렇게 피피티에 옮겨서 좀 적어주시고, 그동안 이제 이웃분들이 물었던 질-, 질문들을 그냥 적어서 이제 그런 걸 풀어나가는 식으로 하면은 정말 이렇게 좀 전달도 잘 되고 정말 이제 초보분들에게 도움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강의가 될 것 같네요.
<laughs> 네. 음, 네. 그러니까 글 쓰다 보니까 제가 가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 제가 너무 힘들게 블로그를 시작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아, 틀림없이, 어, 저희들 사공육공 세대들도 앞으로는 이제 에스엔에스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죠. 네.
어차피 진입을 해야 되는데, 이 진입의 벽이 너무 높아요.
네.
사실은 저도 옛날에 그랬었고, 그래서 조금 그 이제 쉽게 이제 그 이제 우리 세대에 맞는 걸음으로 네, 이제 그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커리큘럼을 만들어서 음, 조금 도움이 되는 역할을 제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음, 네네. 그렇죠. 음, 음, 음. 제가 보니까 뭐 어떤 이렇게 영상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뭐 강의나 아직까지는 되게 그런 거에 대한 좀 두려움들이 많으신데, 어, 분명히 이제 내가 용기 있게 하면은 누군가에게 대-, 도움이 되고 또 그런 경험들이 쌓이면 갈수록 이렇게 세련되어지는 거니까 계속 하면서 굉장히 또 많이 성장하시고 정말 우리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사공육공 분들한테 굉장히 힘이 될 수 있는 좋은 뭐 강사님 될 거라는 느낌이 드네요.
네.
워낙 이게 또 친절하시고 이렇게 또 잘 봐주시니까 어, 분명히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큰 영향을 줄 거라는 믿음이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제가 소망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꾸준하게 이런 뭐 강의도 많이 어차피 경험이 중요한 거니까 이렇게 해보면서 정말 계속 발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네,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뭐 어떤 강의도 하시고 우리 중 강의도 하시고 네, 다양하게 하시면서 항상 이렇게 성장하시길 바라고 조만간 또 강의 때 뵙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